보고 또 깨졌죠? 저도 그랬어요. 현황만 줄줄 문제점은 실종 상태예요. 우선 국어사전 중심으로 해석하면 문제점은 문제가 되는 점이고 어떤 사물이나 현상에서 해결해야 하거나 개선해야 할 점입니다. 현황을 근거로 해결해야 하거나 개선할 수 있는 것입니다. 현황은 현재의 상황, 현재 일이 되어가는 과정이나 형편으로 객관적인 통계, 그래프, 연구물, 언론 매체, 인터뷰, 설문 등 자료 제시입니다. 참고로 문제는 해결하기 어려운 것이라 판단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동해군 평상시 방문객은 월 이천 명이지만 휴가철엔 육만 명으로 민원 접수도 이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동해군민 일상적인 활동에 문제가 발생되어 생활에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여기서 현황은 휴가철 방문객 증가 이천 명에서 육만 명, 민원 접수 이십 퍼센트 증가이고 문제점은 현재의 상황으로 인해 동해군 주민들의 생활 불편 초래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 구분만 해도 보고서가 달라집니다. 보고 꿀팁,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